안녕하세요. 오지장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연상 단어가 아니라 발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초급 일본어를 배우시는 분들 중에 가끔 일본어 방송 등을 보시면 내가 배운 글자랑 발음이 조금 틀리네 라고 느껴보신 적 없으신지요? 이번엔 교과서적인 발음이 아니라 일본 현지인들이 사용하는 몇 가지 발음 습관들을 몇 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순서로 え단 플러스 이 조합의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은 다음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발음하시나요? 이러한 단어들 글자 그대로 센세이, 지레이, 요케이, 헤이따이, 메이진, 데이네이 라고 발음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일본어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대개 이렇게 발음하시죠. 그런데 현지 일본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발음하지는 않습니다. 한음 한음 발음을 정확히 강조해야 하는 경우 빼놓고는 글자와 다르게 발음합니다. 보시면 단어들의 특징이 있죠? 타이틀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단어 중에 え단 플러스 이 조합의 단어는 앞 글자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이를 그대로 발음하지 않고 에라고 발음해서 앞 글자의 장음으로 발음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문자로 쓸 때는 그대로 이를 써야지요. 예시 단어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센세이, 세 다음에 이, 지레이, 레 다음에 이, 요케이, 케 다음에 이, 헤이따이, 해 다음에 이, 메이진, 메 다음에 이, 데이네이, 데 다음에 이, 네 다음에 이. 전부 え단 다음에 이가 나왔죠? 이러한 단어들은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센세이가 아니라 센세, 지레이가 아니라 지레, 요케이가 아니라 요케, 헤이따이가 아니라 헤따이, 메이진가 아니라 메진, 데이네이가 아니라 데네.
先生、先生。事例、事例。
余計、余計。兵隊、兵隊。名人、名人。丁寧、丁寧。
즉, 이러한 단어는 앞글자를 장음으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일본어 갓 입문해서 외울 것도 많은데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하나 하고 짜증나시죠? 그래도 조금 익숙해지시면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이런 발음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반응이 좋으면 다음 발음 규칙에 대해서도 곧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